정부가 서울 강남 일대의 갭투자를 원천 차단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6.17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 가운데 청와대는 21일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가용한 모든 정책 수단들을 동원할 준비를 가지고 있다고 밝혔다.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은 이날 취임 1년을 맞아 연 기자회견에서 이번에 발표한 6.17 대책도 모든 정책 수단들을 소진한 것은 아니다라며 이같이 말했다. 이는 이번 대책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지 않으면 더 강력한 대책을 계속해서 내놓을 수 있다고 경고한 것이다. 김정책 실장은 이번 부동산 대책이 문재인 정부 들어 7번째라고 설명했다. 그는 이번 대책은 이른바 갭투자와 법인을 통한 투자가 부동산 시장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부분에 대해서 기존에 있던 정책의 사각지대를 촘촘히 메우는 쪽에 집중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지만 정부의 부동산 대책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실수요자를 보호하는 것이라며 따라서 무주택자나 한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이런 규제로 인한 불편함에 최소화될 수 있도록 보완 대책을 이미 갖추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번 대책으로 무주택자의 주택 구입 문턱이 높아졌다는 지적에 대한 답변이다. 김정책 실장은 특히 청년이나 신혼가구의 경우 주택을 마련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지만 이런 실수요자의 경우 주택담보대출 비율 등 대출 규제에서도 상당한 정도의 배려를 하고 있다며 뿐만 아니라 앞으로 건설될 공공투자의 경우에는 이런 청년과 신혼부부에게 제공될 물량을 비율을 30%로 올렸고 민간주택의 경우에도 20%로 올렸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이번에 제기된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도 현실성을 충분히 검토하고 국토부가 필요하다면 보완 대책을 마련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김정책 실장은 다만 갭투자라고 하는 전세자금을 기초로 하는 자기 주택의 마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서는 사실은 굉장히